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가나와의 조별리그 H조 2차전에서 2대3으로 분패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55분 한국은 오른쪽 측면에서 코너킥 기회를 얻었고 한국 선수는 코너킥을 차기 위해 자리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앤서니 테일러 주심은 코너킥 기회를 무시하고 그대로 경기를 종료시켜버렸습니다. 코너킥 패싱을 당한 겁니다. 코너킥을 차려던 이강인이 테일러 주심에게 항의를 하자 손흥민은 이강인에게 다가가 팔로 뿌리치면서 그만하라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손흥민은 누구보다 어린 이강인을 보호하기 위해 강하게 소리친 겁니다. 이강인을 주심에게서 떨어뜨려 놓은 뒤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자신이 테일러 주심에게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이때 이강인을 주심에게서 떨어뜨려 놓지 않았다면 아직 포르투갈과의 한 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핵심 선수인 이강인이 자칫 퇴장이라도 당하는 최악의 상황을 맞았을지도 모릅니다. 테일러 주심이라면 이강인에게 레드카드를 꺼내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손흥민은 EPL에서 레드카드를 남발하는 앤서니 테일러의 악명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항의보다는 우리 선수들을 보호하는 데 주력했던 것입니다. 결국 벤치에 있던 파울루 벤투 감독은 격분하며 그라운드 가운데까지 달려가 테일러 주심에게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그러자 테일러 주심은 벤투 감독을 향해 레드카드를 내밀었습니다. 다음 경기에 못 나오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날 앤서니 테일러는 원래 평판 그대로 결전을 치른 감독에게 존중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항의를 하는 벤투 감독을 쳐다보지도 않았고 이야기를 듣지도 않았으며 눈을 감은 채 no만 연발했습니다. 이야기를 듣지도 않고 레드카드를 내민 것인데요. 만일 어리고 흥분한 선수들이 항의를 했다면 충분히 이성을 잃고 심판에게 달려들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벤투 감독의 인성은 레드카드를 받고 난 이후에 더욱 돋보였습니다. 주심에게 항의하다 퇴장당한 벤투 감독은 기다렸다는 듯이 앤서니 주심을 등져버렸습니다. 그런 뒤 그라운드에 쓰러진 선수들을 일으키고 독려했고 고생한 선수들의 등을 두드려 주었습니다. 심지어 상대팀 가나 감독과 스태프들과도 정중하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벤투 감독은 패배를 한 데다가 주심에게 퇴장까지 받아 다음 경기에 나올 수도 없는 일을 당하고서도 냉철한 모습을 보인 겁니다. 퇴장을 당한 직후 벤투 감독은 허탈함에 휩싸인 한국 선수들의 등을 떠밀었습니다. 당장 응원해준 팬들에게 가서 인사를 해라. 코너킥을 앞두고 종료 휘슬이 울려버린 황당한 상황에서도 벤투 감독은 팬들에게 인사를 해야 한다고 선수들에게 똑바로 가르쳐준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한국 국민들은 파울루 벤투 감독의 인성이 드러났다고 평가했습니다. 선수들은 그제서야 어두운 표정이긴 했지만 붉은 악마와 한국 관중들이 몰려있는 스탠드 쪽으로 가서 인사를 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네티즌들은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는 것이 멋있다. 패배 속에서도 저런 태도를 담고 싶다. 패배 속에서도 품격이 보였다. 라는 등 벤투 감독이 경기 직후 태도에 대해 좋은 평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벤투 감독은 레드카드를 받은 뒤 볼일이 끝났다는 듯 곧바로 테일러 주심을 외면하고 가나 코치들에게 인사를 건네며 선수들을 다독이는 등 침착하게 자기 할 일을 이어나갔습니다. 오히려 레드카드를 꺼내든 테일러 주심이 뻘쭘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진 것인데요. 어쩌면 한국 선수들이 줄줄이 레드카드를 받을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벤투 감독이 나서 자신이 레드카드를 받고 상황을 종료시킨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4년 동안 혼신을 다해 키워온 팀이 종료 직전에 이런 일을 당한 것에 대해 분노가 차올랐을 법도 한데 벤투 감독은 끝까지 품위와 스포츠맨십을 잃지 않았습니다. 주심에게 항의하고 그라운드를 나가려던 중 가나 스태프들을 마주치자 재빨리 몸을 돌려 먼저 악수를 청하며 승리를 축하하면서 가볍게 포옹도 해준 겁니다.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는 자세, 벤투 감독이 보여준 것은 바로 이런 품위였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가만히 있을 벤투 감독은 아니었습니다. 모든 경기가 끝난 뒤 공식적인 항의를 이어나간 겁니다. 가나와의 일전을 끝내고 가진 방송 인터뷰에서 벤투 감독은 우리는 좋은 경기를 했다. 내용상으로 충분히 이길 수 있었던 경기였다. 비기기만 했어도 비교적 공정한 결과였을 것이다. 하지만 이건 공정하다고 볼 수 없다. 분명 결과를 바꿀 기회가 있었다고 아쉬워했습니다. 테일러 주심이 준 경고 때문에 공식 기자회견장에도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방송사와의 인터뷰에서 경기에 대한 불공정을 분명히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코너킥 없이 경기 종료를 선언한 테일러 주심의 석연찮은 판정에 대해서는 해외 팬들이 함께 비판해주고 있습니다. 주로 다음과 같은 반응들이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오심투성이었는데 월드컵에서도 참 여전하다. 앤서니 테일러가 코너킥을 주기 전에 휘슬을 왜 불었을까? 또 다른 네티즌은 앤서니 테일러의 테러가 전 세계로 확대되는 것을 지켜보니 행복하다. 이렇게 비꼬기도 했습니다. 한 아스널 팬은 테일러가 벤투에게 레드카드를 꺼내는 사진을 올리면서 앤서니 테일러가 또다시 스스로를 경기 자체보다 더 큰 존재로 만들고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누가 저 인간을 월드컵에 초대했냐는 다소 거친 반응도 있었습니다. 2010년부터 EPL에서 활동한 테일러는 경험이 많은 심판이지만 오심 논란에 여러 차례 휩싸였고 현지 팬들 사이에선 종종 납득하기 어려운 판정을 내리는 심판으로 이미 악명이 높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가나전이 아쉽게 끝나고 난 뒤 벤투 감독은 다음날 카타르 도하의 알 에글라 훈련장에서 있었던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그는 레드카드를 받는 일에 대해 훨씬 더 이성적인 태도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제 주심은 존중이 부족했습니다. 후반전에 명확하지 않은 판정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선수들에게 미안합니다. 퇴장당한 것은 모범적이지 못한 행동이었습니다. 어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으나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벤투 감독의 정식 사과는 인간적이면서도 솔직했습니다.
어떤 감독이라도 그런 상황이었으면 그런 항의를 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감독이 다음 경기에 벤치를 지킬 수 없게 된 상황에 대해 정식으로 사과한 겁니다. 특히 주심은 존중이 부족했다. 아무리 이기고 지는 것이 분명한 국가 간의 경기이지만 존중이라는 말이 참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통상 기자회견에 선수가 나온다면 그 선수는 휴식 시간이 줄어드는데 이 점을 고려해 벤투 감독은 이날 선수들의 훈련 시간을 빼앗지 않기 위해 자신이 기자회견에 나오겠다는 의사를 피력했다고 합니다. 레드카드를 받았고 1무 1패로 벼랑 끝에 몰려있는 지금 기자들을 만나는 자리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었지만 피하지 않았던 겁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은 한국에 온 이후 체계적인 훈련 프로그램으로 선수들의 큰 지지를 얻은 감독입니다. 구자철, 이재성 등 벤투 감독을 아는 선수들의 말에 의하면 선수단 내 지지가 그 어느 감독보다 확고하다고 합니다. 벤투 감독과 선수들의 유대 관계는 쿠팡플레이에서 공개한 국가대표 다큐 로드 투 카타르에서 나온 벤투 감독의 연설 장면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게 모든 책임이 있다. 브라질전 패배 이후 선수들 앞에서 모든 책임을 자신에게 돌린 것인데요. 벤투 감독은 실점 상황을 언급하며 왼발잡이 김영권을 오른쪽에 기용했다며 자신의 잘못을 선수들 앞에서 인정했습니다. 또한 벤투 감독은 어떤 선수가 대표팀에서 탈락하면 탈락 사유를 상세하게 설명해 선수들 사이에서 신뢰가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벤투 감독은 포르투갈전에서 경기장에 들어설 수 없게 됐습니다. 벤치가 아닌 관중석에서 포르투갈과 맞서야 하는 한국 대표팀을 보며 누구보다 가슴을 졸일 텐데요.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은 대한민국 호는 그럼 누가 지휘할 것인지 지금 가장 많은 확률이 높은 코치는 세르지우 코스타 코치입니다. 한국 국가대표팀의 수석 코치를 맡고 있는 코스타 코치는 2007년 포르투갈 축구팀인 스포르팅 CP에서 벤투 감독을 보좌한 것을 시작으로 2010년 벤투를 따라 포르투갈 대표팀의 코치로도 부임해 2014년 브라질 월드컵에도 참가한 바 있습니다. 2018년 역시 벤투 감독을 따라 한국 대표팀의 수석 코치로 부임했으며 팀의 공격 프로세스는 물론 대표팀 소집 시 상대 분석 미팅을 진행하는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 분석 및 선수와의 소통이 원활할 것으로 보입니다. 포르투갈과의 마지막 조별 경기에서 한국 선수들은 지금까지 보여준 것 이상으로 혼신의 힘을 다할 것이라 믿습니다. 포르투갈 출신의 축구선수로서 포르투갈 국가대표팀의 감독도 역임했던 파울루 벤투 감독. 아마 지금 그 누구보다 1승이 절실할 겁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을 맡았다면 16강 진출이 얼마나 큰 사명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과연 벤투 감독이 자신의 조국인 포르투갈을 상대하기 위해 한국 선수들에게 어떤 전술을 지시할지, 이강인의 선발은 이루어질 수 있을지 마지막 조별리그 포르투갈과의 경기에 국민들의 눈길이 쏠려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